유럽 챔피언스리그에서 김민재와 이강인이 13년 만에 한국 선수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선발 출전한 김민재 선수는 챔피언스리그 데뷔골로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김민재의 시즌 2호 골이자 챔피언스리그 데뷔골에 힘입어 뮌헨은 1대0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한편 황인범이 뛴 페예노르트는 맨체스터 시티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3대3으로 극적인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2024 시즌 KBO 리그 평균 자책점 1위 제임스 네일이 내년에도 기아 마운드를 지킵니다. 기아 구단은 네일과 총액 180만 달러에 재계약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또 LG는 새 외국인 투수로 메이저리그 출신 우완 투수 요니 치리노스를 영입했는데요. 이 소식은 잠시 후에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리는 김혜성이 MLB.com의 메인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MLB.com은 국내 보도를 인용해 한국 프로야구의 이루수 김혜성이 곧 포스팅을 신청할 것으로 보인다며 김혜성은 추수감사절 연휴 후인 다음 주에 포스팅 신청을 공식 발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감사원이 대한체육회에 대한 특별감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감사원은 지도자 및 선수 선발, 지원 보호 실태, 대한체육회와 산하종목단체 운영의 구조적 문제, 예산 집행 과정상의 부조리 여부, 문화체육관광부의 관리 감독 등을 살펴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프로농구 NBA에서는 피닉스 선즈가 부상을 털고 돌아온 케빈 듀랜트와 브래들리 빌의 활약을 앞세워 LA 레이커스를 127대 100으로 완파하고 5연패 수렁에서 벗어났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